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뭐 넘겨볼까요? 네. 못 받으면 못 받은 대로 그냥 들으세요. 어차피 근데 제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수업 때 했던 얘기 그대로 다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얘기니까 사실 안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이거. 아니, 육 평 끝나고 뭐 해야 되는지 몰라? 공부해야지. 어? 지금 설명해 드릴 시간이 어딨어. 공부해야지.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이거랑 이거랑 둘 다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럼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clears throat> 일단 육 평이 끝났고 이제 만족하는 성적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좀 안 나온 학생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학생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육 평은 어차피 그냥 지나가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셨던 뭐 삼월 모의고사, 사월 모의고사, 오월 모의고사 이런 애들보다는 조금 더 수능에 가까운 시험이긴 하지만 네, 그래도 그냥 모의고사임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유월은 평가원 입장에서도 어, 여러분은 수능 보기 전까지는 평가원한테 뭐라고 제가 얘기했죠? 마루타예요. 네, 수능만 잘 내면 됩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수능 낼 때까지 육 평이랑 구 평은 여러분들은 그냥 실험체예요. 실험체. 그러니까 얘네가 내가 시험지를 이렇게 냈을 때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구나 이런 걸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고, 대신에 수능은 잘못 내면은 어, 나와서 절하죠. 아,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절하는데 육 평, 구 평 잘못 냈다고 그렇게 한 적 없죠? 네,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얘는 모의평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많은 시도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유월 모평 분석이라고 써놨죠. 근데 유월 모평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뭘 분석해야 된다고요? 이 쉬운 시험을 어, 조진 니네를 분석해야 되죠. 어, 얘네가 왜 시험을 이렇게밖에 못 봤을 것인가? 어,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어, 시험을 더 잘 볼 것인가를 분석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여러분에 대한 분석을 한 첫 번째가 네, 거기 써 있는 겁니다. 함부로 예측하지 마라. 아. 어, 평가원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특히나 어, 일단 삼 학년은 아니잖아요. 고삼은 아니기 때문에 어, 한번 겪어봤다. 아, 그러니까 나는 좀 평가원을 알 것 같다. 또는 어, 더 여러 번 겪어봤다도 있겠죠. 예, 더 여러 번 겪어봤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평가원에 대해서 조금 잘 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잘 모릅니다. 제가 출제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네, 평가원을 여러분이 알 수 없기 때문에 너무 예측을 미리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십일 번 같은 거, 네, 제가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오엠알에 일 아니면 영 아닌 숫자만 있어야 되는데 어, 일이랑 영 빼고 다른 숫자를 마킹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생각보다 많아요. 네, 일하고 영 아닌 숫자가 오엠알 카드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걔를 문제를 읽지도 않고 찍은 학생들이 많았다라는 건데, 여러분이 문제가 좀 어려우면은 아예 쳐다도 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의 점수를 갉아먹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이십일 번처럼 앞으로도 나올 거냐? 아, 처음 말씀드렸듯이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구월 달에 이십일 번 같은 문제가 또 나왔다. 그래놓고 수능에 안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너무 예측하지 말고 어떻게 나오더라도 풀 수 있는 자세로 문제를 준비하셔야 된다가 일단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 페이지에 이제 공통하고 선택 특징 돌아보기 간단하게 써놨는데 이것도 다 이제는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육평 본 지가 하루 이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여러 선생님들의 총평도 들어보셨을 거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비슷한 얘기를 하면은 난이도가 어려워서 등급컷이 내려간 시험은 아니죠. 이번엔 배치가 학생들을 괴롭힌 거지, 배치나 문제의 스타일이 학생들을 괴롭힌 거지 난이도 때문에 점수가 떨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해설 강의 듣고 본인이 다시 풀어보고 하면서 다 느끼셨을 거예요. 아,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었다. 어, 근데 나는 왜 망했을까? 아, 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네, 다음번에 더 잘 보는 게 이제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더 잘 보기 위한 첫 번째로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구십 점 이상이 아니면은 연계 푸셔야 됩니다. 어, 구십 점 또는 백 점이 이미 나온 학생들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이번에 연계가 체감이 될 정도로 문제의 출제가 되었고, 이번 시험만 그런 거 아니냐, 수능에도 그렇게 되냐라고 물어보는 학생들 많이 있는데 이비에스 홈페이지 한 번만 들어가 보세요. 연계 내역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붙여놓은 것도 제가 막 열심히 찾아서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이비에스 홈페이지에 있는 거 그대로 그냥 복붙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비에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작년 수능, 작년 구월, 작년 유월, 뭐 재작년 수능 다 나와 있어요. 어떤 문제들이 연계가 되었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문제들은 어떤 문제들이었는지 보시면 뭐 전부 다 이 점, 삼 점만 연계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 점짜리에서 충분히 연계가 될 거고, 여기 미적분 이십구 번, 기하 이십구 번 뭐 틀리신 분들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것들도, 그것들조차도 연계였다. 그 다음에 이제 성적대가 조금 이제 중간 아래로 내려가는 학생들 십일 번도 틀린 학생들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십일 번도 연계였는데 심지어 수능 특강보다 더 쉽게 나왔는데 나는 왜 못 풀었을까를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일단 맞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이 뭘 해야 되냐를 얘기하는 걸로는 연계를 좀 잘 봤으면 좋겠다가 일단 첫 번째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육평 얘기는 이 정도만 합시다. 뭐 이미 다 지나간 건데 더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네, 총평에 있는 얘기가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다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하고 싶은 얘기는 공부하면 오르는 시험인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해도 못 맞추겠다 이런 수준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하는 만큼 성적이 오를 겁니다. 원래 수학이라는 과목이 다른 과목보다 성적 올리기가 제일 쉬운 과목이에요. 같은 기간을 본다고 했을 때 뭐 국어나 이런 과목들, 국어나 밖에 없구나. 아니, 국어보다 네, 수학이 좀 더 정직하게 점수가 오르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분명히 성적이 조금씩이라도 변화가 있긴 해야 돼요. 근데 그 변화가 없으면은 이제 선생님들하고 반드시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그게 막 진짜 한 달 단위로 막 이렇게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이 지금 뭐 삼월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점수가 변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 본인도 문제 풀면서 체감할 거예요. 내가 전혀 변한 게 없다와 실력이 늘었는데 아직 점수로 발현이 되지 않는다와 실력이 늘어서 점수가 올랐다와 다 아실 겁니다. 스스로가 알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해서 안 올랐으면 찾아오지 마세요. 예, 공부를 안 해서 안 올랐는데 찾아와도 해줄 말 없습니다. 충분히 난 공부를 했는데 내가 정말 변화가 하나도 없다라고 느낀다면 방법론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반드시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냥 하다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나름 위험하기 때문에 너무 혼자 붙잡고 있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근데 공부를 안 해서 안 오르는 건데 찾아오면 사실 해줄 말이 없어요. 네, 그거는 이제 또 판단을 하셔야 될 부분인 거고요. 이제 공부 얘기를 좀 하면은 이제 첫 번째가 개념학습 전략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전략이 아니라 네, 여러분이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게 특히나 육 평에서 삼 점짜리 문제를 좀 많이 틀렸거나, 근데 이제 그냥 단순 실수 제외하고 삼 점짜리 문제를 좀 많이 틀렸거나, 특히나 지금 우리 학생들 중에는 선택 쪽에 그런 학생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념이 아직 안 끝난 학생들이 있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선택 같은 경우는 공통을 먼저 우리가 잡으라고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선택이 다 안 끝난 학생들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학생들은 일단 개념 마무리를 지으셔야겠죠. 이제는 이제 유월이 지나갔으니까 어, 이제부터는 개념의 마무리를 첫 번째로 잡으셔야 됩니다. 어, 개념을 막 구월, 십일월까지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개념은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 인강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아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한테는 인강을 선택하는 거 이제 와서 제가 도와줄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 보고 계신 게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최근에 들어오셔서 인강을 선택을 못한 학생들은 네, 선생님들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뭐 인강 같은 경우는 같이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하시되, 지금 듣고 있는 거 어떻게 듣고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 여러분들 다 한 명 한 명 제가 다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인강을 들을 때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계획적으로 들으세요. 듣고 싶을 때 듣지 말고, 네, 우리 정규 수업이 시간표 짜여져 있는 그 시간마다 수업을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거랑 마찬가지로 인강도 물론 다 그렇게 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어, 정확하게 수업을 들으시고, 그래서 인강도 장점이 돌려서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건 맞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돌려서 들을 생각으로 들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정말 라이브로 듣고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집중하고 최대한 들으려고 한 다음에 못 들은 부분에 돌려 듣는 거지, 처음부터 뭐 돌려 들으면 되지 뭐 하고서 한 삼십 분 동안 자면서 한 오 분 거만 계속 돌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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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애들이 있어요. 예, 진짜 있습니다. 이게 제가 어, 지어내서 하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인강 들을 때 그것 좀 네, 확실하게 하세요. 네, 돌려볼 수 있는 건 인강의 장점인 건 맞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한 번 들을 때 대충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인강 한 번 들을 때 좀 확실하게 들으시고, 그 다음에 그냥 듣고 싶을 때 한 번에 몰아서 막 이빠이 들어놓고 막 며칠 안 듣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밀려놓고 나중에 막 한 번에 듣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정규 수업 듣는 거랑 똑같이, 특강 수업 듣는 거랑 똑같이 웬만하면은 일정을 잡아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들으시는 거를 습관화를 하시는 게 여러분 하루 동안 쓰는 시간이 짧지 않거든요. 그 짧지 않은 시간조차 부족한 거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하는 하루에 열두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닌데 근데도 부족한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아마 점점 더 부족해질 겁니다. 공부라고 하는 게 하면서 완성이 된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이 그럴 일은 없거든요. 음. 하면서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더 많이 보이는 상황이 오히려 더 많이 발생을 할 거예요. 이거 해보니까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거 하다 보면 이거 더 해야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초반부에 집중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후회가 막 밀려오고 이런 일들이 아마 많이 생기게 될 텐데, 그러니까 최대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인강을 많이 들으시니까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최대한 특히나 one two는 진짜 빨리 끝내셔야 돼요. one two 아직 안 끝낸 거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예, 선택은 그런 학생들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예, 선택은 뭐 천천히 좀 하시더라도 one two만큼은 좀 빨리 진도 마무리 지으시고, 네, 문제풀이로 이제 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문제풀이 얘기를 좀 하면은 문제도 참 제일 어렵죠. 네, 어려워요. 문제 푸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아, 그냥 푼다고 성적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마냥 양치기를 하냐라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뭐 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마냥 어려운 문제만 풀면 성적이 오르냐, 사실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사실 문제 선택하는 것도 쉽진 않아요. 네, 쉽진 않은데 어, 선생님들 커리큘럼대로 뭐 따라가고 있는 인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인강 커리큘럼이라는 것도 같은 선생님 커리큘럼 안에서도 갑자기 뭐 난이도 차이가 심해진다거나 뭐 또는 할 게 없다거나 뭐 이런 커리큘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 어렵지만 좀 러프하게만 설명을 해준다고 하면은 삼 점짜리까지는 양치기로 해결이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삼 점짜리 정도까지는 양치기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문제 좀 쉬운 거 많이 푸시는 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근데 많이 풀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뭐예요? 어, 실수하는 연습하시면 안 돼요. 아, 실수 안 하려고 연습을 하는 건데 그냥 마냥 빨리 풀겠다, 쉬운 거니까 빨리 풀겠다라고 해갖고 한 사백 개 풀었는데 사십 개 틀릴 거면 풀지 마세요. 네, 그래서 사백 개 풀어가지고 진짜 다섯 개 이내로 틀릴 수 있을 정도로 집중력을 유지한 상태로 빨리 푸는 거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점수대가 좀 낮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쉬운 거 풀 때 빨리 풀라고 하면 손을 빨리 움직이거든요. 네, 손을 빨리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정확한 방법으로 푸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 마냥 빨리 풀려고 몸만 움직이는 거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는 분명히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고 그 방법을 내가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풀이의 길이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쉬운 문제들은 푸는 방법 외우시는 거 거의 외울 때까지 양치기 하시란 얘기예요. 사 점짜리부터는 솔직히 저는 별로 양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경험치 중요합니다. 아, 경험치 중요한데 사실 다 그놈이 그놈이에요. 아, 그 문제가 그 문제인데 조금 표현이 달라지면 오히려 예, 좀 당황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달라지는 표현에 여러분이 대처를 하시려면은 문제를 조각을 내셔야 돼요. 네, 문제를 조각조각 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일 대일로 질문하러 왔을 때 좀 많이 해줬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문제를 유형화 시키는 거는 전 힘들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사 점짜리는 이제 유형으로 분류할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유형 분류라고 생각하면 좀 힘들고요. 그렇다고 주제로 분류한다고 하면은 너무 다르게 생긴 애들조차 하나로 다 뭉뚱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 추론. 어, 웬만한 뭐 그냥 킬러는 다 그래프 추론이겠지 뭐. 그냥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주제도 중요하고 유형화도 중요한데 차라리 더 쪼개시는 게 낫습니다. 네, 더 많이 쪼개세요. 그래서 문항 분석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조건이 나왔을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걸 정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유형보다 더 분류하시라는 거예요. 더 많이. 예를 들면 뭐 삼 차 함수가 나왔는데 이런 얘기 왜 하고 있지? 어, 삼 차 함수가 나왔는데 뭐 만나는 점이 두 개다 라고 하면 여러분 머리에 떠오르는 그림이 바로 있어야 되죠. 몇 개가 떠올라야 돼요? 어, 네 개가 떠올라야 되죠. 네, 두 개 안 됩니다. 네 개여야 돼요. 네, 위아래로 뒤집어진 것까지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개가 떠올라야 된다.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문제의 주제를 일단 정하시고, 그다음에 유형보다는 유형보다 더 세분화하셔서 차라리 조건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오답 정리하실 때도 조건 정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가장 안 좋은 게 일단 다시 보라고 하면 그냥 다시 풀면 돼요 라고 물어보는 애들이 있는데 똑같은 거 또 풀으라고 복습을 하고 회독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풀기만 하는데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네, 풀기만 하고 양을 늘리는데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한 문제를 보더라도 좀 제대로 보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어, 성적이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를 풀고 나면은 특히나 좀 어려운 문제 풀다 보면은 가장 안 좋은 습관이 꾸역꾸역 억지로 하나 풀었어요. 근데 푼 걸로 만족하고 그냥 바로 다음 문제를 넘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 신난다. 나 풀었다. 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못 풀 건데. 에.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제는 풀었는데 오늘은 못 푼다. 오늘은 풀 수 있었는데 어제는 못 풀었던 문제가 있다. 분명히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어야 돼요. 없을 리가 없습니다. 어제는 풀었는데 오늘은 안 풀린다. 어제는 안 풀렸지만 오늘은 풀린다. 그런 애들은 분명히 뭔가 부족한 거예요. 네, 뭔가 부족한 거예요. 근데 한번 풀었다는데 너무 집중하시면 안 됩니다. 걔가 백 번을 나와도 백 번을 풀 수 있어야 되는데 당장 두 번 했는데 한 번 못 푼 거잖아요. 네, 그럼 분명히 어딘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채워나가는 걸 열심히 하셔야 되고, 네, 그래서 문제풀이 할 때 특히 사 점에서 좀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문항 분석을 좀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해주고 싶고요. 네, 마지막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 뭐 이제 관련된 거를 써놓은 건데 요것도 조금 해주고 싶은 얘기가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많이 푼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네, 그냥 많이 푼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모의고사 뭐 하루에 하나씩 매일매일 풀면은 성적이 올라요? 안 올라요. 에휴, 안 올라요. 이건 확실하게 안 오른다고 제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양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이상한 모의고사까지 흘러 들어가게 될 가능성도 일단 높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를 매일매일 풀다 보면은 사실 집중력도 좀 오히려 떨어지게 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하나를 보더라도 그 하나에 대한 피드백을 제대로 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피드백 중에 첫 번째는 오답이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거 맞고요. 근데 오답만 하고 대부분 그냥 넘어가요. 근데 오답을 하기보다는 그 시험의 운영에 대한 것도 여러분이 분명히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오답을 할 때 그 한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왜 못 풀었는지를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이게 시험 상황 안에서의 어떤 문제점 때문에 못 풀었을 수도 있고, 그 문제가 아니라 그 단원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 단원이 아니더라도 그 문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 때문에 그 문제를 못 풀었을 수도 있거든요. 네, 항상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맞추는 게 목적인 공부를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수능에 나오는 문제를 맞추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공부하실 때도 맞추는 게 일 순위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공부할 땐 틀려도 됩니다. 틀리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차라리. 예, 틀, 이건 좀 말이 좀 이상한가? 예, 틀리는 게 좋은 거예요. 어, 틀려서 사실 거꾸로 생각하면은 니네가 모든 문제를 풀면서 다 맞고 있으면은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그걸 뭐하러 다시 확인만 하고 있는 거지. 그건 자아도취만 하고 있는 거지 사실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틀리는 거를 공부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 틀린 거를 결국 다시 맞췄다로 끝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는 너무 자주 보시는 건 저는 사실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하겠다고 했을 때 제가 어떻게 말리겠어요. 네 옆에 붙어 있을 것도 아닌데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되, 어, 제 생각에는 뭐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것도 많다고 생각하긴 해요. 지금은 안 풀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학생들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미 뭐 엔제 파티를 하고 있어. 아, 그러면은 사실 할 거 별로 없거든요. 자, 엔제 파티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시간 대비 효율이 안 나와요. 하루 종일 엔제만 풀면은 뭐 하루 종일 죽치고 있었는데 푼 문제 막 스무 개도 안 되고 막 이러면은 어 의미가 있나? 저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엔제 풀 때도 저는 강의를 보기 위해서 엔제를 푼다고 하지 그거 풀면서 너 자신감 키우라고 엔제 푸는 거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엔제가 대부분 강의가 있는 걸 대부분 푸실 텐데 뭐 없는 것도 있긴 하죠. 뭐 시대인재에서 나오는 거 보면 없는 것도 있긴 한데 강의 있는 거 보실 때는 맞춘 거 안 들을 거면 그거 풀지 마세요.
예, 그냥 무조건 강의는 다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선생님한테 뭔가를 배우기 위해서 그 강의를 보고, 강의를 보고 그 책을 푸는 거지, 단순히 그냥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책을 본다? 어, 그럴 시간에 그냥 기출을 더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럴 거라면. 네, 그럴 거라면 기출을 보시는 게 낫고, 어, 엔제를 풀 때 강의가 있는 엔제를 볼 거라면 웬만하면 강의를 다 수강하시는 쪽으로 어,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공부 별거 있나요? 네, 수능 수학이라고 하는 게 개념이랑 문제풀이랑 모의고사 풀고 이거 말고 없잖아. 그지? 네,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건 매번 강조하는 건데, 못하는 거 하세요. 못하는 거. 자꾸 잘하는 것만 디립다 파지 마시고 네가 못하는 걸 하셔야 성적이 올라요. 예. 수능은 약점이 일단 없어야 됩니다. 특히나 이번 수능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약점이 없으셔야 돼요. 네가 뭘 뚜, 특별하게 잘한다고 해가지고 특별하게 어려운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예. 특별하게 어려운 문제가 나와서 그 중에 네가 맞춰야 될 게 하나라도 있는 시험이라면은 강점을 강화하시는 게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험은 중간 이상의 문제를 시간 내에 잘 푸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약점이 있어서 하나에서 시간이 끌렸을 때 나머지를 못 푸는 게 더 독이 되는 거지, 하나를 잘 풀 수 있는 능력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시험은. 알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이 네, 시험지 볼 때도 그래서 그것 좀 생각하시라고요. 네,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사설을 볼 때는 십오 번 어렵고 이십이 번 어렵고 삼십 번 어려울 겁니다. 아, 그건 계속 말씀드려요. 네, 사설은 계속 그렇게 나올 거예요. 수능이 뭐 킬러가 쉬워진다고 하더라도 사설은 그걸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 번의 value는 그대로 놔둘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평가원에서 똑같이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 번에 버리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어, 사설 볼 때도 한 문제 정도 손해 보더라도 이십일, 이십일, 이십구, 삼십이 아니지. 십오, 이십이, 삼십을 보려고 그냥 노력을 하세요. 알겠죠? 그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 운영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육평 보시느라 어, 사실 제일 하고 싶은 말은 어, 고생이 많았다는 말을 제일 먼저 해주고 싶었는데, 예, 고생들 많이 하셨고 앞으로 더 고생하실 겁니다. 예, 앞으로 더 고생하실 거고, 어, 지금 구월 모의고사가 여러분이 뭐 언제 시작했는지 시점은 다르겠지만 유월 모의고사보다 준비 기간이 짧잖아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뭐 십일월, 시, 아니, 일월이나 뭐 이월 이때쯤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네, 유월 모의고사 준비하는 기간보다 구월 모의고사 기간이 더 짧죠. 예, 근데 더 길게 느껴질 거예요.
네, 더 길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그 뽕이 빠질 때가 됐어요. 어, 어, 시작할 때는 삼백 일을 하루처럼 보낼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하셨겠지만 어, 그게 빠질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월 모의고사까지 더 짧은 기간인데 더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더 힘들 수도 있고, 네, 그렇긴 한데요. 네, 그 기간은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가 더 잘 버티냐 시험으로 갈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막 버닝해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뭐 늦게 시작한 친구들은 지금 불 받았을 때가 됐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좀 일찍 시작한 친구들은 좀 힘들 때가 됐기 때문에 해주고 싶은 말은 누구나 다 힘들 때가 됐습니다. 아, 그 시기에 시작한 학생들은 지금 다 힘들 때가 됐기 때문에 구월까지는 누가 더 잘 버티냐 싸움으로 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어, 항상 스스로에게 좀 관대해지실 필요도 있고요. 예, 스스로한테 어, 관대해지세요. 어, 왜냐면 내가 깔 거니까. <laughs> 아, 예, 여러분, 예, 스스로한테 관대해지라는 게 생활 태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실력에 대해서 좀 관대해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잘할 수 있으니까 어, 그 부분에 계속 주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수학은 자신감이 없으면은 문제 못 풀어요. 예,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덤비셔야 됩니다. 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예, 공부를 하고 나면 실력이 올라도 그만큼의 자신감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만큼의 점수가 안 나옵니다. 무조건 나는 풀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셔야지 못 풀면 어떡하지라고 하고 문제를 푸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문제한테 지고 들어가지 마시고 어, 무조건 나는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네, 공부 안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최선을 다해서 어, 공부를 하시면은 네, 분명히 어, 십일월 달에 다 웃으면서 여기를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어, <laughs> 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네, 제가 할 얘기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